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흑선으로 백을 잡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형태를 보시면은 백이 이곳의 집 모양과 이쪽의 집 모양으로 백이 아주 쉽게 살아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형태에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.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막아가서 여기에 한 집이 확보가 되었죠. 여기에 한 집도 들어가더라도 없앨 수가 없습니다. 단순하게 두는 것은 실패고요. 이렇게 두더라도 끊어가게 된다면은 이것도 지금 이 두 점이 잡히게 되면서 백이 완벽하게 살아가겠죠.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좋은 수가 필요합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찝어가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이 수의 의도는 백이 이쪽을 잡아준다면은 이제 그때 들어가서 지금은 백이 이쪽에 둘 수가 없죠. 따내야 되는데 이 형태는 다 잡힙니다. 하지만 이렇게 찝어갔을 때 백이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그렇다면은 흑이 이쪽에 들어갈 수가 없죠. 이렇게 있는다면은 잡아서 백이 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첫 수가 아주 의외의 곳에 있습니다. 이곳에 이렇게 잡히러 들어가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백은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단수를 하나 치고 이렇게 따내갈 때 이렇게 막아가면서 이 백 전체가 단수에 걸리죠. 따내더라도 이렇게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백이 이렇게 버티는 것이 최후의 버팀인데요. 하지만 이렇게 뒀을 때는 이렇게 하나 젖히고 이렇게 끊을 때 뒤쪽으로 막아가게 된다면은 이 형태는 이제 백이 양좌충으로 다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렇게 아주 의외의 곳에 첫 수가 있습니다. 붙여가고 막아간다면은 이렇게 단수를 하나 치고 이렇게 따라 나와서 백 전체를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